자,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세금의 계산. 네, 생각여기 한번 볼게요. 공장도 가격 2천만 원짜리 중형 세단을 샀을 때 신차 구입 가격에 포함된 세금은 항목별로 다음과 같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1, 2, 3번 한번 각각 계산해 볼게요. 공장도가의 5%인 특별소비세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공장도 가격이 2천만 원이잖아요. 그럼 2천만 원 곱하기 5%니까 100분의 5 하면 얼마예요? 네, 100만 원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특소세액의 30%인 교육세. 지금 특소세는 요거 특별소비세를 줄여서 특소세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특별소비세가 100만 원이니까 이 100만 원의 30%인 교육세는 30만 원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3번 공장도가의 특소세, 교육세를 더한 가격의 10%인 부가세가 있다. 그럼 부가세를 먼저 계산해 보면 공장도가에, 그럼 공장도가가 2천만 원이니까 2천만 원 플러스 특소세는 100만 원 플러스 교육세가 30만 원이니까 2130만 원이 되겠네요. 이 가격의 10%가 부가세라고 했으니까 213만 원. 이게 뭐예요? 부가세. 네. 근데 특소세, 교육세, 부가세를 더하면 신차의 소비자 가격이 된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면 신차 가격은 신차 가격 공장도가 2천만 원 플러스 그 다음에 100만 원 플러스 30만 원 플러스 부가세까지 213만 원 하면은 2343만 원. 네, 이렇게 되겠네요. 네. 그 세금 계산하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자, 전기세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여기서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서부터. 자, 연일 이어지는 무더위에 에어컨을 사용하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사람들은 전기요금 고지서를 보고 깜짝 놀라는 경우가 많다. 전기 사용량의 증가량에 비례하여 전기요금이 부과되는 것이 아니라 전기요금은 누진제를 채택하여 부과되기 때문이다. 이 말이 굉장히 중요하죠. 전기 사용량의 증가량에 비례하여 전기요금이 부과되는 것이 아니라 전기요금은 누진제를 채택하여 부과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면 누진제가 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누진제는 여기 원리가 간단하다고 돼 있네요. 간단하다. 물건을 많이 살수록 값이 비싸지는 것이다. 그러면 요거를 전기 사용량에 한번 대입해 보면 전기 사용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비례해서 전기 요금이 증가하는 것이 아니고 훨씬 더 많이 증가하는 거예요. 지금 알아야 될 건, 전기를 쓰는 만큼 일정한 비율로 증가하는 것이 아니고 쓰면 쓸수록 더 많이 큰 비율로 증가하는 거예요. 네. 뒤에 어떻게 증가하는지 한번 자세히 볼게요. 네. 그 다음 넘어가서 여기 보면 2016년 12월 이전의 6단계 구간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고 개편된 3단계 구간과의 차이점을 살펴보자 이렇게 돼 있는데, 정부는 2016년 12월을 기준으로 누진제를 6단계에서 3단계로 간소화했대요. 자, 페이지 45페이지 한번 볼게요. 개편 전후 주택용 전기요금표가 나와 있는데 지금 요것은 개편 전이고 요것은 개편 후인 것 같네요. 보니까 개편 전에는 6단계고 개편 후에는 3단계 이렇게 제시되어 있는데, 지금 요 전기요금표 보시면 이걸 어떻게 해석하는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지금 구간이 개편 전에 6단계 구간이 있잖아요. 그죠? 지금 각 구간마다 뭐가 있냐면 기본 요금이 이렇게 각각 있어요. 그렇죠? 기본 요금이 각각 틀리죠. 그 다음에 킬로와트당 요금도 각각 구간마다 틀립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예를 들어서 50kW 사용했다고 생각해 볼게요. 50kW. 그럼 50kW 사용했었을 때 전기 요금을 알아보면 일단 50kW는 어느 구간? 1단계 구간에 해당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1단계 기본 요금인 410원에서 플러스 킬로와트당 60.7원이니까 50kW를 사용했다면 50 곱하기 60.7원 이렇게 해서 전기요금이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다른 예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150kW를 사용했다고 생각해 볼게요. 150kW. 그러면 어느 구간에 해당돼요? 이번에는 네, 두 번째 구간에 해당되죠. 그죠? 두 번째 구간에 일단 기본 요금을 따릅니다. 910원 플러스 그 다음 여기서 중요한데요. 자, 지금 150kW를 사용했죠. 그죠? 그러면 150kW에 해당되는 구간의 기본 요금 옆에 전력량 요금 볼게요. 얼마가 나왔어요? 125.9원 나와있죠. 그러면 150 곱하기 125.9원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0에서 100kW까지는 여기 있는 요거 요 전력량 요금을 따릅니다. 그러니까 100kW까지는 60.7원 요 전기요금을 따르고 그 다음에 100에서 200kW 사용 구간이 이 50kW, 이 50kW에 대해서만 125.9원 이 금액을 따릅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250kW에 대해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250kW는 지금 구간 세 번째 구간이죠. 기본 요금이 얼마예요? 지금 네, 1,600원을 따르고 그 다음에 0에서 100kW까지는 요 첫 번째 전력량 요금을 따르니까 100 곱하기 60.7원 플러스 100에서 200까지는 요거를 따르니까 요거 100 곱하기 125.9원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요 201에서 300 구간이죠. 그때는 50kW를 사용했잖아요. 그러면 50 곱하기 187.9원 이렇게 된다라는 거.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각 구간별로 전력량 요금이 다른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유의해서 보면 되겠습니다. 다음 네, 요 표를 한번 볼게요. 이 표는 주택용 전기요금 그래프인데 일단 가로축을 보면은 전력을 사용한 양이고 세로는 전기요금인데 요거 한번 볼게요. 요거 101kW에서 200kW, 그 다음에 500kW 초과인데 500kW에서 600kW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자, 요 둘 다 1번과 2번 모두 100kW씩 쓴 거잖아요. 그죠? 그럼 100kW당 이 요금 증가율이 보면 이 기울기가 굉장히 완만하죠. 요건 어때요? 요 1번에 비해서는 기울기가 급격하잖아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똑같은 100kW를 사용했는데 요금이 차이가 급격하게 다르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전력을 많이 사용하면 많이 사용할수록 전기요금 자체 그 가격이 굉장히 비싸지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넘어가서 볼게요. 자, 요 위에 표는 구간별 실제 요금 기준표니까 참고하고, 자, 요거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 575kW를 사용한 경우 이렇게 돼 있는데, 예를 들어서 575W를 사용한 경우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자, 575W 5kW, 자, 500 자, 575kW를 사용한 경우는, 자, 구간이 500kW 초과했잖아요. 그러면 기본 요금이 어때요? 요거겠죠. 요거 12,940원 플러스, 자, 이제 각 구간은 지금 575kW니까 0에서 100kW까지는 60.7원이니까 100 곱하기 60.7원 플러스 100 곱하기 125.9원 플러스 100 곱하기 187.9원 플러스 100 곱하기 280.6원 플러스 100 곱하기 417.7원 플러스, 그 다음에 요 500kW 초과에서는 75와트를 사용했죠. 그러면 75 곱하기 709.5, 요 금액을 다 더한 게 575kW를 사용했을 때 전기 요금이죠. 네, 이렇게 계산할 수 있다라는 거. 그 밑에 표는, 요 표 있잖아요. 표는 방금 했던 거를 수식화한 거예요. 네, 그죠? 다는 거. 요것도 마찬가지. 요거 이해할 수 있겠죠? 요거. 네. 요거 지금 보면 요게 지금 기본 요금이죠. 이거 기본 요금 플러스 이게 지금 1단계, 1단계, 요 1단계예요. 1단계, 요 2단계, 3단계, 4단계 이렇게 있는데 1단계 기본 요금이 얼마였어요? 여기서 410원이었죠. 여기 410원 여기. 그쵸? 그래서 410원 플러스 사용한 전력량 곱하기 1kW당 전기요금 60.7원 이렇게. 그 다음에 요 2단계잖아요. 2단계 전기요금의 기본료는 얼마였어요? 여기 910원이었죠. 보면 910원 여기 더하기 0에서 100kW까지 사용한 금액은 요거 6,070원. 이거는 어떻게 나온 거예요? 6,070원은 네, 60.7원에서 곱하기 100을 해서 나온 거죠. 그 다음 이 구간에 해당하는 이제 쓴 전력량 곱하기 각 금액 이렇게 된 겁니다. 다음 문제 7번 한번 보겠습니다. 전력 사용량이 380kW일 때 전기 요금을 계산해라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계산해 볼게요. 380kW를 사용했다네요. 그러면 각 이 380에 해당되는 구간이 몇 단계예요 지금? 네. 4단계죠, 4단계. 그럼 4단계 기본 요금인 얼마? 3,850원을 따를 테고, 그 다음에 0에서 100km까지는 전력 요금이 60.7원이니까 100 곱하기 60.7원 플러스 그 다음 단계 전력 요금이 125.9원이니까 100 곱하기 125.9원. 그 다음 플러스 그 다음은 100 곱하기 187.9원 플러스 그 다음 이 마지막 단계 이 380kW 중에서 301에서 400 요 단계에서는 80kW만 사용했죠. 그러면 80 곱하기 얼마? 280.6원 이렇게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다 더해주면 값이 나오겠죠. 계산을 해보면 아마 이렇게 나올 겁니다. 63,748원. 네, 이렇게 나옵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이 밑에 내용은 한번 그냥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요것도 그냥 참고적으로 읽어보시고, 네. 저희는 여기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하는 내용도 누진세의 하나의 원리가 적용된 건데 소득세도 누진제가 적용되는 대표적인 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누진세는 단순 누진세율과 초과 누진세율로 나뉘는데 우리 소득세는 단순 누진세율을 안 따르고 초과 누진세율을 따릅니다. 그러면 이 두 개가 뭔지 한번 볼게요. 자, 단순 누진세율은 과세표준이 늘어나는 대로 변하는 비율을 과세표준 전체, 이 전체, 이게 중요한 말입니다. 전체에 적용하는 방법입니다. 네, 다시 읽어볼게요. 단순 누진세율은 과세표준이 늘어나는 대로 변화하는 비율을 과세표준 전체에 적용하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볼게요. 200만 원 이하의 소득에는 세율이 5%, 200만 원 초과의 세율이 7%라고 하면 7%, 100만 원을 번다는 거는 200만 원 이하잖아요. 그러면 이 200만 원 이하에 대해선 세율이 5%인 거예요. 그러면 100만 원의 5%니까 100분의 5 하면 얼마예요? 네, 5만 원. 그러니까 세금이 얼마라는 거예요? 100만 원을 벌었다면 세금이 5만 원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 다음 300만 원을 벌었어요. 여기 300만 원. 300만 원은 200만 원 초과잖아요. 그죠? 200만 원 초과니까 이 200만 원 초과라면 그 세율은 몇 퍼센트예요? 7%죠. 그러면 300만 원 전체에 대해서 몇 퍼센트를 매긴다? 7%를 매긴다는 거예요. 그럼 얼마예요? 네, 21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100만 원을 번 사람은 5만 원의 세금을 내고 300만 원을 번 사람은 21만 원을 세금 내는 방법이 단순 누진세율을 적용한 방법이에요. 근데 우리는 이렇게 적용 안 하죠. 왜 안 하는지는 뒤에 나옵니다. 자, 볼게요. 왜 안 하느냐 하면 세금을 내고 나면 원래 소득이 많은 사람이 소득이 적은 사람보다 소득이 더 적어지는 불합리한 현상이 나타난다. 이렇게 돼 있어. 그러니까 이게 어떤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A가 B보다 소득이 더 많았어요. 소득. 그럼 이제 세금이 있겠죠? 세금. 그래서 세금을 small a, small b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제 소득에서 세금을 빼요. 그러면 large A 빼기 small a, large B 마이너스 small b. 그러면 소득이 많았던 이 A라는 사람이 세금을 낸 후에도 이 B보다 더 많아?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근데 단순 누진세율을 적용하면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안 되고 이렇게 되는 불합리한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가 어떤 경우인지 한번 볼게요. 자, 지우고. 자, 예를 들어서 과세 표준이 200만 원인 사람은 세금을 10만 원 내지만 아까 200만 원 이하는 세율이 얼마라고 했어요? 여기서 보면 세율이 5%라고 했죠. 5%. 자, 5%면은 200만 원의 5%니까 100분의 5 해서 얼마예요? 네, 10만 원. 세금 10만 원이에요. 10만 원 이렇게 200만 원 번 사람. 이게 large A라고 합시다. Large B는 얼마 벌었어요? 네, 201만 원 벌었습니다. 201만 원. 200만 원 초과한 거에 대한 세율은 얼마랬어요? 여기서 7%라고 했죠. 7%니까 곱하기 100분의 7 하면 대략 얼마예요? 14만 원이에요. 그러면 이 A라는 사람이 200만 원을 벌었는데 세금을 10만 원 내고 내면 얼마가 남아요? 190만 원 남잖아요. 이 B라는 사람은 201만 원 벌었는데 세금을 14만 원 내면 얼마가 남아요? 네. 자, 세금을 자, 보면 A는 200만 원을 벌었고 그 다음에 세금이 10만 원이었으니까 세금을 뺀 금액은 190만 원이고 그 다음에 B는 201만 원을 벌었는데 세금이 13만 원이니까 빼고 나면 187만 원이에요. 그죠? 근데 소득은 원래 B가 더 많았잖아요. 그죠? 근데 세금을 내고 난 후에는 뭐 누가 더 소득이 높아요? A가 더 소득이 높아요. 그러니까 이런 불합리한 경우가 생기니까 우리는 단순 누진세율을 따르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뭐 어떻게 하냐? 우리 아까 전기요금에서 누진제 그 방법을 이용합니다. 각 구간마다 이렇게 세율을 매기거든요. 어떻게 하면요? 볼게요. 여기서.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있고, 자, 여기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각 단계마다 초과하는 부분만 세율을 적용하는 초과 누진세율을 채택하고 있는데 소득세를 5구간으로 나눠 누진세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연간 1200만 원 이하의 과세표준이라면 6%, 세율 6%인 거예요. 그 다음에 4,600만 원까지 이하는 세율이 15%, 그 다음에 8,800만 원은 24%, 3억 이하는 35%, 그 이상은 38% 이렇게 세금을 부과하는데, 그러면 한번 적어보면 그래서 0원에서 어디까지? 1200만 원까지는 세율이 얼마라고요? 네, 6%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얼마? 4,600만 원까지는 세율이 얼마예요? 네, 15%. 그 다음에 8,800만 원. 8,800만 원까지는 세율이 얼마다? 네, 24%. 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소득이 지금 4,400만 원이다 라고 하면 어느 구간에 해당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에 해당되죠. 여기 그쵸? 여기 4,400만 원, 그죠? 그러면 1,200만 원에 대한, 여기서 0원부터 1,200만 원에 대한 세율은 6%만 매겨지는 거고, 그 다음에 1,200만 원부터 4,400만 원까지에 대해서는 세율이 15% 이렇게 매겨지는 거예요. 그러면 세금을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1,200만 원에 해당하는 세율은 6%니까 1,200 곱하기 6% 100분의 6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 요거는 얼마예요 지금? 4,400에서 1,200을 빼니까 3,200이죠. 3,200에 대해서는 세율이 15%인 거예요. 100분의 15. 요게 세금인 거예요. 계산하면 이렇게 약분 72 플러스 계산하면 32, 15, 3, 5, 15, 16, 2, 3 하면 480. 그래서 합치면 552만 원 이렇게 되네요. 그쵸? 그러니까 4,400만 원에 대한 세금은 552만 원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각 구간마다 세율이 다르기 때문에 각 구간마다 세율을 곱해서 세금을 계산해야 된다라는 거, 요것만 좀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네. 오늘은 여기.